자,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배울 내용은요, 여러 가지 수열의 합입니다. 자, 여러 가지 수열은 무엇이냐? 등비수열이 있겠죠? 등차수열이 있겠지? 그 두 수열의 합 말고 이외의 수열의 합을 보고 우리가 여러 가지 수열의 합이라고 부릅니다. 그럼 여러 가지 수열의 합, 이제 크게 한 두 가지, 세 가지 정도 있겠네요. 첫 번째는 부분분수. 부분분수 이용하는 거 있고요. 그 다음 두 번째, 이제 루트를, 시그마 루트 전개, 루트 소거된 형태 있고, 그 다음 세 번째 단수 나열하는 패턴이 있거든. 그 세 가지 정도 있다고 이제 보시면 돼요. 자, 첫 번째는 분수꼴로 된 수열의 합. 첫 번째는 부분분수. 한번 배워볼게. 자, 만약에 이제 시그마 분수식이 있어. 자, 그때 부분분수 써먹는 것은, 자, AB분의 1 형태야. 그러면 AB분의 1은 얘는 B 빼기 A분의 1에 A분의 1 빼기 B분의 1이 된다. 그죠? 부분분수 공식 고1 때 배운 거잖아. 맞지? 근데 만약 분자가 1이 아니고 C야. 그러면 B 빼기 A 부분 분자에 C 딱 붙여주면 통분하면 똑같이 되겠다. 그죠? 이제 요 패턴대로 가는 거야. 근데 얘는 이제 뭐 필수는 아닌데요. 이제 필수는 아닌데 가급적이면 우리가 이런 규칙을 써. A는 작은 거, B는 큰 걸 해. 그래야 B 빼기 A가 양수가 되잖아. 맞지? 웬만하면 양수가 낫잖아. 얘가. 그리고 A분의 1 빼기 B분의 1도 분모가 작은 거 먼저 와야 뭔가 좀 깔끔하겠지. 얘가죠. 그래서 우리 규칙을 조금 더 깔끔하게 이제 나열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가급적이면 작은 거, 큰 거 적는 게 좋아. 알겠지? 작은 거, 큰 거 적는 게 좋겠다. 그래서 부분분수 공식 있는데 얘는 몰라도 됩니다. 예, 이거지. 이거 세 번째 거 몰라도 돼. 세 번째 거 몰라도 돼. 알겠지? 알겠지? 우리는 이제 1번, 3번, 4번 부분분수 공식 정도 알면 된다. 알겠지? 자, 그 다음 두 번째 내용 볼게. 그 다음 무리식을 포함한 수열의 합이야. 자, 무리식을 포함. 자, 이거 한번 해볼게. 어떻게 돼? 일단 쌤 유리화 먼저 했잖아. 맞지? K가 1에서 10까지. 유리하면 분모는 제곱 빼기 제곱이잖아. 맞지? 루트 빼기 루트 하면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K에 K 더하기 1, 그 다음 분자 루트 K 마이너스 루트 K 더하기 1 아니야? 시그마 K 1에서 10까지. 마이너스 넣어서 마이너스 루트 K 플러스 루트 K 더하기 1 되겠다. 맞지? 얘가 이제 나열하면 되겠다. 하나씩. 대신에 각각의 항은 항상 갈로를 해줄게. 첫 번째 항 갈로, 두 번째 항 갈로, 세 번째 항 갈로. 1대 배워볼까? 마이너스 루트 1 더하기 루트 2. 2대 하면 마이너스 루트 2 더하기 루트 3이 되겠지? 다음 3대 하면 어떻게 돼? 루트 3 더하기 루트 4잖아. 마지막은 어떻게 될까? 루트 10 더하기 루트 11이지. 계산하면 이웃하게 소거되네. 이웃하게 소거되네. 소거되고 소거되겠지? 그래서 답이 뭐가 돼? 루트 11 빼기 루트 1, 즉 그냥 1 하면 되겠다. 이해갔지? 볼게요. 자, 분수꼴로 된 수열의 합이지. 자, 다음 수열의 첫 번째 항부터 n 항까지 합을 구해라. 됐어? 응. 자, 시그마로 한번 표현해 볼게. 시그마 왼쪽 일반항 뭐야? 1, 2, 3. 왼쪽 일반항은 k 되겠지. 얘가. 자, 오른쪽 일반항 뭐야? 2 크고 2 크고 2 크니까 k 플러스 2라고 하면 되겠다. 맞지? 그리고 k가 1부터 n항까지니까 n 되겠네. 자, 분분수 먼저 해볼게. 분분수 공식은 ab분의 c에 b 빼기 a분의 c, 그 다음 a분의 1, b분의 1이잖아. 응. 근데 가급적이면 a의 작은 숫자 넣는 게 더 나아. 알겠지? 작은 거 맞네. 자, 그대로 한번 해볼게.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b 빼기 a분의 1, 2분의 1, k분의 1 빼기 k 더하기 2분의 1이 되는 거야. 됐어? 오케이. 자, 그러면 2분의 1에 1 대입하면 1분의 1 빼기 3분의 1이지. 그 다음 2 대입하면 뭐야? 2분의 1 빼기 4분의 1이야. 그 다음 3 대입하면 뭐야? 2분의 1, 3분의 1, 맞지? 2분의 1, 5분의 1. 응. 그리고 2분의 1에 4분의 1 빼기 6분의 1. 점점점점 제일 끝에는 뭐야? n 대입이니까 n분의 1 빼기 n 더하기 2분의 1이야. 자, 소거해볼게. 1 소거 안 되지? 3분의 1 소거되네. 2분의 1 소거 안 돼. 근데 4분의 1이 소거되지? 근데 5분의 1은 소거되지. 그 다음 거 하고. 근데 이 패턴을 보면 왼쪽 거는 누가 소거돼? 그 앞에 앞에 거하고 소거되고 오른쪽 거는 누구 돼? 그 다음 다음 거가 소거가 된다. 맞지? 그러면 이제 남는 건 어떻게 돼? 둘 중에 앞에 앞에 없으니까 남고 뒤에 뒤에 있으니까 소거되고, 얘는 앞에 앞에 없으니까 남고 얘는 소거되고 소거되고, 그러면 둘 중에 얘는 오른쪽 오른쪽 없으니까 남고 얘는 왼쪽 왼쪽 있으니까 소거되겠네. 그 다음 2분의 1에 1 작아지고 1 작아지는데 여기는 다음 다음 거 없으니까 남고 얘는 앞에 앞에 이제 있으니까 소거되고, 그럼 그 다음에는 어떻게 돼?
둘 다 소거되겠지? 남는 건 어떻게 돼? 2분의 1에 1 남고 2분의 1 남지? 제일 끝에는 이렇게 두 개 남지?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굳이 통분 안 하시고 그대로 2분의 3에 n 더하기 1분의 1 빼기 n 더하기 2분의 1 통분 안 하고 이렇게 남겨둘게. 알겠죠? 자, 그 다음 두 번째 가볼까? 자, 2번 가볼게. 자, 시그마 일반항 적어볼게. 왼쪽은 일반항 뭐야? 1, 3, 5. 공차가 1이고, 아, 첫 번째 항 1이고 공차가 2니까 2n-1이지. 그래서 여기에 2k 빼기 1 적어볼까? 그 다음에 2 커지지. 오른쪽 가면 2 커지니까 2k 플러스 1 할게. K가 1에서 n번째 항까지. 자, 부분분수 먼저 써보자. 거꾸로 빼면은 2분의 1이다, 맞지? 자, 근데 쌤 이렇게 얘기했어. 작은 거 곱하기 큰 거 분의 1로 표현하는 게 좋다 했지. 부분분수는. 그래서 작은 거 다음 큰 거 적었어. 그 다음에 뭐야? 2k 마이너스 1분의 1 마이너스 2k 더하기 1분의 1이잖아. 그래서 2분의 1 대입하면 뭐가 돼? 1분의 1 빼기 3분의 1. 그 다음 2 대입하면은 3분의 1 빼기 5분의 1. 그 다음에 5분의 1 빼기 7분의 1. 점점점점 마지막에는 2n 마이너스 1 2n 더하기 1분의 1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소거되는 거 아니야? 이웃에서 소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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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거. 그 남는 건 어떻게 돼? 2분의 1 1 빼기 2n 더하기 1분의 1이야. 2분의 1 곱하기 통분하면 2n 더하기 1분의 2n인데 깔끔하게 딱 떨어진다, 맞지? 2n 더하기 1분의 n 형태가 되는 거야. 됐죠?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네. 됐지? 자, 그 다음. 자, 그 다음 무리식을 포함한 수열의 합 첫 번째. 자, 다음 수열의 첫 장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구해라. 자, 일반항 구해보면 어떻게 돼? 일반항은 루트 k 더하기 루트 k 더하기 1 보여? 1 큰 거니까. 맞지? 이거 앞에가 똑같죠? 똑같지? 푸는 거 맞지? 완전히 똑같은 형태다, 맞지? 똑같은 형태니까 자, 똑같이 해볼게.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분모는 마이너스 1이고 루트 k 빼기 루트 k 더하기 1이잖아. 그럼 어떻게 돼? 시그마 k는 1n하고 마이너스 루트 k 더하기 루트 k 더하기 1이야. 여기다가 1부터 n까지 대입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1 더하기 루트 2. 2 대입하면 루트 2 빼기 루트 2 마이너스지, 미안. 마이너스 루트 2 더하기 루트 3 아니야? 마이너스 루트 3 더하기 루트 4 아니야?
마지막에는 마이너스 루트 n 더하기 루트 n 더하기 1. 이해갔어? 그럼 이웃한 거 서로 소거되고 이웃한 거 서로 되고 소거되고 소거되고. 그래서 얘가 루트 n 더하기 1 빼기 1 되는 거 아니야? 얘가 이제 n항까지 합이 되는 거다. 됐죠? 자, 얘는 좀 어려운 내용이니까 이해해도 되고 안 해도 돼. 만약에 지금 이해 못해도 괜찮아. 알겠지? 그래서 쌤이 좀 특별한 개념 하나 알려줄게. 자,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a의 k 마이너스 a의 k 더하기 1 이렇게 갈게. 자, 얘는 뭐냐 하면 얘가 k번째고 얘가 그 다음 거지. K번째와 그 다음 있는 항을 서로 뺐어. 걔를 시그마 했어. 그럼 걔가 뭐 되는지 알아볼게. 그럼 첫 번째는 뭐야? 1 빼기 2지. 두 번째는 2 빼기 3고, 그 다음에는 3 빼기 4. 쭉 가면 n-1 빼기 an 아니야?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? 이웃하게 소거되네. 이웃하게 소거되지. 그 남는 거는 뭐야? a1 빼기 an 아니야? 얘가, 즉 얘가 k와 k 더하기 한 번째잖아? 그러면 연속해서 소거가 된다는 뜻이네. 맞지? 그래서 우리 위로 안 가볼게요. 위로 간다면, 자, 볼게. 얘를 우리가 k번째 항이란다면 얘가 몇 번째 항이야? 얘가 k번째 항이면 얘가 몇 번째 항이야? 보여? K 더하기 한 번째 항 아니야? 맞지? 2에 k 플러스 1 마이너스 1분의 1이니까 2k 더하기 1분의 1이잖아. 맞지? 맞네. 얘가 k번째 항일 때 얘는 k 더하기 한 번째 항이지. 그걸 서로 빼서 더하면 어떻게 돼? 서로 다 이제 소거가 된다는 뜻이야. 됐죠? 그 마찬가지로 또 비슷한 개념 하나 더 있는데, 만약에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k번째고 k 더하기 두 번째 항, 맞지? 얘는 k번째고 얘는 k 더하기 두 번째 항이잖아. 그럼 얘는 대신 이웃하게 소거는 안 되고 얘는 한 칸 한 칸 비우고 소거가 된 형태야. 얘는 이웃하게 소거가 됐지? 근데 얘는 한 칸 띄우고 돼. 볼까? A1 빼기 A3이잖아. 맞지? 그 다음 여기다가 2 대입하면 2 빼기 4, 맞지? 그 다음 또 대입하면 뭐가 돼? 3 빼기 5, 그 다음 뭔데? 4 빼기 6 이렇게 되겠지. 그럼 봐. 얘는 누가 소거돼?
다음 다음 소거되고, 맞지? 얘는 누가 소거돼? 그 다음 다음하고 소거되겠지? 그럼 A3은 어디? 그 앞에 앞에 하고 소거되고, A5는 다음 다음하고 소거가 돼. 즉 얘는 한 칸 띄우고 소거되는 거야. 이해갔죠? 3하고 소거된 거는 한 칸 비우고 3하고, 5하고 소거된 것도 누구? 한 칸 비우고 다음에. 맞지? 얘가 A4도 어떻게 돼? 한 칸 비우고 그 앞에 거와 소거되지. 요 패턴이 됩니다. 요렇게 되는 게 그게 누구냐면 그게 이거야. 그게 이거잖아. 맞지? 얘를 K번째라고 할 때 얘가 K 더하기 두 번째잖아. 이런 것들은 한 칸 띄우고 소거된다는 거 알고 풀면 쉽겠지? 이해갔습니까? 자, 그 다음 가볼게. 대입하면 되는 거네. 1에서 n까지 루트 k네. K 더하기 1 루트 k 더하기 2분의 1 시그마 k는 1 n 유리하면은 루트 k 더하기 1 마이너스 루트 k 더하기 2 되겠다. 맞지? 유리하면 분모 마이너스 1이네. 얘가 분모 마이너스 1, 분모 마이너스 1이니까 그럼 식이 어떻게 돼? 얘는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마이너스 루트 k 더하기 1 플러스 루트 k 플러스 2가 되는 거야. 얘가 이렇게 되면 얘가 뭐가 돼? 마이너스 루트 2 더하기 루트 3. 그 다음은 루트 마이너스 루트 3 더하기 루트 4. 맞지? 점점점 마지막에는 뭐가 되지? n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n 더하기 1 플러스 루트 n 더하기 2. 소거되겠지, 연속으로. 남는 것은 루트 n 더하기 2 빼기 루트 2가 되겠지. 그 값이 2 루트 2잖아. 그럼 루트 n 더하기 2가 3 루트 2가 되고 n 더하기 2는 2, 9, 18. 즉 n은 16이 되는 거야. 됐죠? 이렇게 요 패턴으로 가면 돼. 자, 그 다음 로그를 포함한 수의 합이야. 얘는 이렇게 적을게, 쌤이. 일단 나열 이렇게 적을게. 알겠지? 일단 나열. 자, 1번 한번 볼게. 로그 3이 뭐지? 나열해. 뭐야? 3분의 3분의 5. 그 다음 두 번째 항은 로그 3에 5분의 7, 로그 3에 7분의 9. 이제 가모네. 더하면 어떻게 돼? 약분되네? 더하면 약분되겠지? 그럼 제일 마지막 건 뭐야? 로그 3에 40 대입이니까 81에 응, 79겠지? 다 약분되잖아. 맞지? 로그끼리 나누니까. 그럼 내가 남는 것은 로그 3에 3분의 81 되고 로그 3에 27이니까 답은 3이 됩니다. 됐습니까? 자, 그다음 계속 자, 수열의 합과 시그마의 관계. 자, 얘는 조금 다른 게 여기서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합이 오고래. 즉 얘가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ak인데, 맞지? 여기서 일반항 구해야 되겠지? 조심해야 되겠어. sn이 n 세제곱 빼기 n 플러스 1이잖아. 맞지? 그럼 an은 sn 빼기 sn 마이너스 1인데, 근데 니네들 이거 안 적어. 이것 때문에 다 틀리잖아. n이 이상일 때만 돼. 맞지? n1은 대입 못 하잖아. 얘 때문에 틀려. 자, 두 번째 항 이상만 얘가 이제 적용이 되는 거야. 그럼 식이 어떻게 돼? n 세제곱 마이너스 n 더하기 1이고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에 세제곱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 더하기 1 되는 거겠지? 얘가. 자, 머리 쓸게. 얘는 전개하면 뭐가 돼? n 세제곱 마이너스 3n제곱 플러스 3n 마이너스 1 마이너스 n 더하기 1 더하기 1. 소거 이쁘게 해볼게. 세제곱 소거되지? 맞지? 그 다음에 마이너스 n 소거되지? 1 소거되지? 그럼 남는 건 뭐야? 3n제곱 마이너스 3n 끝이네. 그럼 an 나왔거든? 3n제곱 마이너스 3n이고 대신 n이 2 이상. 두 번째 항부터만 돼. 됐어? 첫 번째 항 써먹으면 안 되겠네. 보니까 n에 1 대입하면 이거 0이잖아. 맞지? 근데 이거 여기 0 안 들어가잖아. 그 이유가 있겠지? 그 다음 두 번째는 뭐야? 아, 두 번째가 아니고 여기 A1은 뭔데? S1이잖아. S1 여기 대입하면 뭐가 돼? 1 빼기 1 더하기 1이니까 얘가 1 되겠지. 즉 문제 시그마 k는 1분의 1에서 10까지 ak분의 1은 맞지? 근데 a1분의 1, 1일 때만 얘를 대입하고 그 다음에 2부터 10까지는 an에 여기 대입하지. 요렇게 말이야. 됐어? 응. 그럼 a1분의 1은 뭔데? a1이 1이니까 1분의 1 되겠지? 그 다음 시그마 k는 2에서 10까지. 잘 보니까 얘가 인수분해 되네. 맞지? 인수분해 되는 형태가 부분분수 가능하네. 인수분해하면 3에 n-1 곱하기 n분의 1이야. 자, 쌤 웬만하면 부분분수는 ab분의 1 할 때 어떻게 하는 게 낫다고? 작은 거 곱하기 큰 거 분의 1 얘가 나. 작은 게 앞에 온 게 좋다. 알겠지? 작은 게 뒤로 가면 어려워. 헷갈려 계산이. 그럼 1분의 1 더하기 시그마 k는 2에서 10까지 3분의 1 밖으로 빼버릴게. 그럼 부분분수하면 어떻게 돼? 거꾸로 뺀 거 분의 1이니까 1분의 1에 n-1분의 빼기 n분의 1이잖아. 얘가. 그럼 1 더하기 3분의 1에 어떻게 돼? K가 2부터 10 아니야? 여기 2부터 10 대입. 2 대입하면은 1분의 1 빼기 2분의 1. 2 대입하면은, 3 대입하면은 2분의 1 빼기 3분의 1. 맞지? 그 다음 4 대입하면은 3분의 1 빼기 4분의 1. 마지막에 누구 돼? 10 대입하면은 9분의 1 빼기 10분의 1 아니야? 얘가 그러면 이웃하게 소거되고 이웃하게 소거되고 이웃하게 소거되고 이웃하게 소거되고. 됐어? 그러면 얘가 1 더하기 3분의 1 곱하기 1 빼기 10분의 1이니까 10분의 9가 되는 거야. 1 더하기 10분의 3이잖아. 그 답은 10분의 13이 되는 겁니다. 됐습니까? 자, 이렇게 이제 수열의 합과 시그마의 관계 있는데, 자, 이렇게 여러분들 일반항 구할 때 조심해야 되겠지? 반드시 n 이상 성립한다는 거 잘 보고 갈게요. 자, 이렇게 여러 가지 수열의 합은, 자, 첫 번째는 뭐 있었지? 부분분수였었잖아. 맞지? 첫 번째는 부분분수야. 첫 번째는 부분분수. 두 번째는 뭐지? 루트 빼기 루트 형태의 소거. 그 다음 세 번째는 그냥 나열하면 되는 거. 그리고 세 가지 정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이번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